아, 근데 미치겠다. 제가 지금 구내염이 났거든요? 근데 구내염이 나면 원래 이렇게 약간 입 안에 거품이라고 하나? 거품은 아니고 약간 뭔가 약간 침이 더 많이 나오나? 아닌가? 알았어요. 호해드릴게요. 너 치, 치, 양치했지? 어, 이티대 양치하죠? 저 중학생 때 제가 혀 끝에 알보치, 알보치래. 구내염이 난 거야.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알보치를 바르고 있던 거야. 그거 보고 그거 효과 좋아? 라고 말했거든요. 근데 어 효과 좋아. 너 한 번도 안 써봤어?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길래 어 나 안 써봤지. 해가지고 그래? 그럼 내가 발라줄게 해가지고 제가 그 친구한테 혀를 내밀고 에 하고 발랐는데 진짜 닭똥 같은 눈물이 또르륵 나는 거야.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아프면 한마디도 안 나오는 거 아세요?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소리도 못 지르고 이렇게 그냥 눈물 나왔어. 또르르 또르르. 설려 간접 키스 좀 질투. 아니 같은 여자라고 임마.